용호야, 우리 작전 C로 가자.
작전 씨 좋다. 어, 요 입에서 욕 나오는 작전이잖아.
응.
씨발 제대로 좀 해. <laughs> 작전.
<laughs>
씨발 그만 나대라고.
어, 일명 일명 C발 작전이다.
<laughs> 맞아.
야, 지하인데 용호야?
응? 어, 지하야.
아니 막 씨, 내가 일 층에 물어봤지. 아, 이 층에서 뻘짓했잖아. <laughs> 씨.
그래?
야, 오 초 남았는데?
Five seconds to go.
용호야 들어와야 돼.
뭐하냐?
아니 들어와야 돼. 용호야 들어와야 돼.
들어가려고 이거.
Four did not secure the container in time. Friendly mission unsuccessful.
어, 치즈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오케이, plan C 성공적.
No.
C 목적이 그거야. 우리가 못 깨서 개빡친 상태에서 다음 판부터 다 이긴다.
좋았다.
좋았다. 형, 우리도 방금 골 날 것 같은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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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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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씨발 여기였어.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Proceed to its location.
야, 자신 있으면 들어와라.
저 밖에 다 있거든? 아, 다 잡았는데 재호 형 다 잡았는데 진짜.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어?
오!
Op four neutralized.
와, 럽샷?
Mission success.
타이밍 노리는 거 봐라.
One Op four remaining.
아, 아!
One friendly remaining.
김어띠.
와, 반동 씨.
용호 잡았어?
어? 어. 그리고 재호 형도 어딘 줄 알겠어.
재호 형 빨피거든? 재호 형, 어, 어딘지 알지?
Time expires in ten seconds.
근데 팔 초 남았거든? 그냥 들어가야 돼.
형.
오른쪽 들어가자마자.
뒤져 이러다가.
Five seconds remaining.
아니,
어?
형, 형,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오!
Friendly hostiles eliminated.
<laughs>
터졌어 나.
에, 뭐 먹,
준혁아 왜 말 안 해줬어?
덫, 덫을.
아니, 내가 더, 더, 더 위치는 몰랐어.
근데,
저거
아, 저기 덫이? 이거, 기령아,
아.
간다.
터진다.
응.
One Op four remaining.
뭐야?
아, 개사기야. 그러다. 글라즈, 씨발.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형, 여기.
Stop securing.
아이고! 못 봤어. 와, 까매가지고.
에이그.
글라즈다. 어. 아, 개사기야.
까매서 못 봤어. 아,
아이!
nice!
아, 치고 있었는데.
Op four eliminated.
클라드 금지.
<laughs> 아, 글라즈.
배나냐?
기령이랑 나랑 kill 똑같이 했다. 기분 좋은데?
참편, 참편 수지.
<laughs>
참패할 수도 있지.
참패할 수도 있지.
잠탈 수도 있지.
이거 팀 밸런스가 안 맞네.